안녕하세요, 마소라 프로입니다. 오늘 제가 이렇게 사우스케이프에 나와 있는데요. 첫 홀이라 그런지 굉장히 많이 긴장이 돼요. 근데 많은 분들이 1번 홀 티샷 긴장 많이 하시죠? 그래서 자기만의 루틴을 만들어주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. 저 같은 경우에는 빈스윙 두 번에 방향 한번 보고 그 다음에 임팩은 신경 쓰지 않고 피니쉬까지만 계속 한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어느 정도 공이 맞춰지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루틴을 따라해 보시면서 1번 홀을 good shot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빈스윙 두 번 하고 뒤에서 방향 한번 보고.